반갑습니다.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오늘도 저희 카페와 유튜브에 올려주신 글들 설명드리면서 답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과 카페 게시판 많이 활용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하루에 많이 해봐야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밖에 못하고 있거든요. 이 점 양해 구하고 이제 질문이 늘어나면 저희가 인원을 따로 편성을 해서라도 최대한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저희 입장 고려하지 마시고 그냥 질문 있으시면 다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기링님 안녕하세요. 음주운전 방조에 대해서 여쭈어보려고 카톡 드립니다. 현재 직업 군인이시고요. 이월 십오일 새벽 여섯 시경 사고가 일어났고요. 강릉에 도착해 술을 마시게 됐고요. 같이 갔던 친구 두 명 중에 한 명이 증언해준 내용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제 기링님이 기억이 안 난다. 운전을 하겠다고 제 차 운전석에 앉아 떼를 쓰는 것을 제가 수차례 말렸고 그 친구도 같이 말렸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그 친구는 강릉에서 같이 놀게 된 친구들을 챙기러 가고 연락이 안 되어서 어, 연락을 해서 병원이라고 했다고 합니다. 저는 아예 노래방에서부터 기억이 나지 않고 그 운전을 한 친구는 무슨 억하심정인지 제가 말렸다는 말을 한마디도 적지 않고 오히려 방조를 했다. 아이고. 군 검찰 쪽에서는 저와 다른 친구 진술을 아예 믿지 않고 진술이 들어가 있는 종이는 아예 묵살을 해버렸습니다. 저는 기억이 나지 않고 너무 답답합니다. 오월 이십구일 선고했고 칠 일에 항소기간이 있습니다. 어, 지금이 유월 십사일이니까 이미 선고에 대한 항소기간이 지났을 텐데요. 답변이 좀 늦어서 죄송하네요. 최대한 빨리 드리는 거라 좀 이해를 해주시고 아마 항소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우리가 방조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적극적으로 술 먹은 거 아는데 운전해가지고 나 좀 데려다줘 이렇게 하든지, 아, 뭐 운전하고 간다고? 그래도 하지 말지 하면서 그래 그냥 차키 여기 이렇게 묵시적으로 건넸다든지, 야 너 조금밖에 안 먹었지? 그래 나 뒤에 타고 갈게 뭐 이런 식으로 음주운전자가 운전하는 차라는 걸 알면서도 그 차에 탑승을 했다든지 이런 경우인데, 기링님이 적어주신 것만 놓고 봐서는 음주운전 방조죄에 해당 구성 요건이 없어요. 정확히 이건 아닙니다. 근데 약간 미심쩍은 것은 기링님이 기억이 안 난다고 하잖아요. 그죠? 물론 다른 친구분이 그렇게 해서 얘기를 했다고 하지만 본인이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과연 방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일단 상대방 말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판단을 하긴 좀 어렵고 일단은 적어주신 내용만 놓고 봤을 때에는 절대로 음주운전 방조죄는 성립이 안 된다. 억울하게 이렇게 됐다면은 항소를 하셔가지고 이거는 변호사 선임을 하시든지 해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군 같은 경우에는 한번 벌금형이 있으면 장기로 또 바꾸려면 진급이 안 되기 때문에 전역을 하셔야 되니까 장기 군인의 꿈이 있었다면은 이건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, 아, 뭐 어차피 이제 전역할 거다 한다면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, 근데 좀 억울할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지혜롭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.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네이버 카페 게시판과 유튜브 게시판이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 민사, 형사 상관없습니다. 저희가 무료로 상담을 드리고 있으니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 검색하시면 저희 카페가 나옵니다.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